일단 다들 한번 내 영상 계속 켜놓고 있으니까.
야, 양거.
살짝 어지러운데? 멍멍해.
올라간다, 올라간다.
난 괜찮은 것 같아 이제.
나도.
귀가 좀 뜨거워지는데?
진짜?
면봉 있는 사람. 귀 파고 싶어.
어?
귀 막힐 때 코 막고 입 다물고
하면 돼.
맞아. 이거 좀 조만간 터질 것 같아.
왜 나온지 알아? 나 아프면 산소 없을 때도 아픔 나와.
맞아. 그래서 빈혈 나면 어떻게 아프면.
어, 진짜? 나 하품 은근 좀 많은데. 근데 일부러 귀 막히면 하품하는 게 있어.
这石头有白颜色的。
오, 안개 안개.
어, 흔들려?
오지 흔들린다.
야, 나 멀미 나.
이래서 멀미나.
핸드폰 보면 안 되겠다.
와, 진짜 멀미 나 어떡해? 어지러워.
털고 오빠 모자.
맞아, 모자에 토해.
모자 먹고 토해.
나는 쓰레기
아니, 그 어지러움이 다른 어지러움이야. 이게 흔들리잖아.
더 빵빵해진 것 같아.
이렇게.
어, 나도 갈수록
거의 응원봉이야.
야, 그럼 터져 안 돼.
터지면 근데 아저씨랑 아줌마 놀라실 것 같은데? 뭐, 말씀드릴까?
알지?
아야, 아실 거야. 우리가 과자 이렇게 갑자기.
이거 우리가 터트리는 거 아니잖아.
너무 착한 마음, 착한 척하는 마음이다.
그렇게 심하진 않아, 소리가.
그냥 난 펑 들었어.
아까 난 놀랬거든.
빨리 먹고 싶다.
먹고 싶나요?
나는 빵빵했어요.
어, 진짜 더 빵빵해졌어.
지금 초코 땡.
아니 저거 먹고 싶으면 네가 저거 사지 그랬어.
빨리.
언니 왜요?
속성이 빨리 힘내.
얘 조만간 터져. 응. 빨리 터져라. 맛있겠다.
저것도 진짜 조만간 터질 때 됐는데.
근데 8명 타면 너무 좁다.
근데 8명 타야지 빨리빨리 분위기 되니까.
아무것도 안 보인다.
这有可能是在
되게 오래 간다 그랬지. 20분. 신이 잘 보세요.
昨天见多好，8分钟上的索道。
올라간다. 쭉 올라가, 올라가.
응, 그니까 언니도 빵빵해지고 있어.
它这树是什么树啊？
저 끝까지 올라가면 여기선 안 되고 여기선 나랑 너 먹을 것 같아.
뭐라고 말하는지.
응. 뭐라 하는 거냐.
아, 우리?
这有台阶，有楼梯。
알려주지.
아, 조만간 터질 것 같아. 완전 뻥뻥해 지금. 야, 미쳤어. 이거 뭐야?
와.
근데 이거 완전 폭발 아니야? 너무 무서워 들고 있는 거. 그니까. 산소 부족하죠. 뻥. 신기한. 산소 부족하죠.
对呀。
몰라, 나 하필 그럼 언니 좀 이따가 먹어요.
它这个就是环形的。
그러다가 비벼 먹어. 오트 먹으라고?
你赶上上了。
나도 마셔야 되겠어.
那就是下。上边也是下，也是开门
안 돼. 저거 비킬게. 계속 들고 있으세요.
不上了，就玩玩够了，再还做这个，再下去。
우와. 놀랬다. 뒤에 안 보이니까 예상이 안 되네. 그러니까. 화사는 마음의 준비를 다 했었는데 이게 뭐야. 되게 포장을 잘 해놨나 보네.
꽉 꽉 껴.
아니,
其实
아이고, 모르겠어. 아, 언제 터지냐. 아, 더 빵빵해지고 있어요. 더 빵빵해졌어. 그치? 더 빵빵해졌어. 나 싫어. 터진다, 이제. 이제 여기 끝에까지도 다 빵빵해. 얘 너도 대박이야.
我你拿着，行了，
빨리 터졌으면 좋겠어.
别给坏了，
아,
快拦车了。 아, 얘네들이 너무 좋다.
뭐가 놀라워? 아, 어, 안 보여서. 아, 터져라, 제발. 터질 때 됐는데. 오늘 놀랐대. 나 많이, 많이 진짜.
你 在一些经济的了。
그래서 많이 빵빵해진 거야. 원래 아무것도 없었어. 진짜 없어.
그게 너 진짜 많이 빵빵해졌다.
응, 이것도 진짜 빵빵해.
그래, 너도 열심히 노력해봐.
아, 왜 안 터질까?
그러니까 왜 안 터질까? 이거 못 먹는 거 아니야?
옥룡설산 가서 터지면 어떡해, 진짜.
안 돼, 여기서 터져야 돼.
얼마나
这조금 빵빵해졌어.
우와.
那白的是雪吗？好像是。
눈이야. 눈이야, 진짜?
哎呀，
눈이야. 아, 신발 왜 무지야. 미치겠네.
好像是雪，好 像是雪。
와, 우리 세개 빼고 다 무지잖아. 그쵸?
哎呀，
무지야. 무지야.
你 看 那么多人发过去，连那个爱生活都不得了。
빼면 날 거야. 와, 눈이네, 진짜. 그치? 와, 대박. 와, 5월에 눈을 보다니.
这 把颜色把颜色。
다 나왔다.
快到了，就要到了，
진짜 벌써?
20분이야? 여기 약간 쉬어가는
他那我准备下来。
옥룡설산에 왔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요. 내가 봤을 땐 올라가는 거 올라갈 수 있어? 막 안개 끼고 이러면 뭐 올라가는 거 막는다고 했어.
맞아.
이게 기상 그 환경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게 달라져요.
올라가는 거 막는다 했는데.
근데 지금 올라가려고
똑같네, 다.
아, 날이 안 좋아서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손이 너무 시렵고 너무 날씨가 안 좋아.
비가 올 줄이야. 조금 아쉽다,
에휴, 그래도 한번 올라가 봅시다. 하늘에서
허리 아파.
아무것도 안 보여서 참으로 실망이네요. 아저씨가 비에 딴신하라고 했는데
한신이네요.
진짜 딴신이네요.
훌륭한 얼굴로 내려가야겠어. 아저씨.
만져봐도 돼? 곧 터질 것 같은데.
어, 뒤져불어 진짜.
우와, 너무 빵빵한데?
와, 나 실시간으로.
우리도 왜 이렇게 금방 가질 수 없어. 이영석.
아무것도 안 보이죠?
마셔보세요.
근데 왜 이렇게 못생기게 마셔? <laughs>
얼굴이 작아졌어.
<laughs> 못생기대 언니.
살려고 마시는 중이다.
얼굴이 작아졌어.
김소연 빰치게 마셔줘.
응, 그.
그래.
하나, 둘, 셋.
아, 내가 칠게. 잡아.
무섭다. 내가 칠래. 차라리 내가 칠래. 아니야.
가위바위보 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졌어, 오빠가.
에이그.
이게 내가 친다.
들어와, 빨리.
세게 친다. 하나, 둘, 셋.
아, 잡아.
소리
번갈아 가면서, 번갈아 가면서.
자, 이렇게 볼게. 하나, 둘, 셋.
아, 안 돼.
오히려 빵.
떨어뜨려야 되나?
던져봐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, 떨어뜨려봐요. 아, 얘 너무 세다.
예.
야, 기대해. 야, 과자 좀 살려야 돼.
그래, 이거 살려야 돼.
고.
근데 이거 팍 터져서 우리 못 먹어.
야,
다
주워야지 뭐.
그러니까 여기라도 여기가 잡혀야 돼.
찾아줘야 되니까.
이렇게 터져야 돼? 아, 어떻게 해, 그럼?
오케이. 이번에 안 되면 그냥 들고 가요.
하나, 둘, 셋.
아, 들고 가, 들고 가.
아, 얼굴이 부은 것 같은데? <laughs> 심각하네요.
심각하네요.
여기가 지금 4636?
네, 맞습니다.
4636 미터예요.
이경민 리포터.
네.
지금 심장이 어떠신가요? 심장이요.
심장이 쿵쾅쿵쾅 뜁니다.
심장이 빵빵
두근대 들까봐 겁나. 나머지 이제 남은 거 올라가 봅시다.
좋아요.
화이팅! 짜요! 짜요! 아직도 안 터졌어요. 언제 터질라나.
나 과자 먹고 싶었네.
와.
근데 해보고 싶긴 하다. 와, 저거 진짜.
저런 진짜 쓰레기.
일단 저 400, 아, 뭐야, 4680 앞에서 또 찍어야지.
아, 저게 개간지다.
등산 완료했다. 어머니 코스. 现在在哪？玉龙雪山，开心。
我们怎么样？
시가.
얼굴 왜 이렇게 빨개? 야. 여기 조명 좀 별로다.
엥? 나온 걸 까먹었어요. 나온 걸 찍는 걸 까먹었어요. 그래서 이미 팠습니다.
달라 그럴까?
얼큰하게 매콤하게 하고 있어요.